Hello everyone, I'm Peter Bint from London, the U K. 여러분, 축파원 피터입니다. 여러분, 제가 저번 release 됐던 영상 보니까 조회수가 왜 이렇게 낮아요? 많은 친구들한테도 소개해 주시고 진짜 영어 배우면서 재밌는 축구 이야기. 오, 진짜 이런 콘텐츠 잘 없는 것 같아요, 한국에. 오늘 세 가지 기사 들어가기 전에 댓글부터 살펴볼게요. 대본에 이렇게 맨유 삼, 아스널 일 이런 거 처음인데 이거 댓글도 아니잖아요. 아, 이게 뭐예요? 여기 보니까 아, 전 영상에 많은 사람들이 조롱했네요. 놀렸어요. 웅님이 이번에 아스널이 맨유한테 삼 대 일로 졌던데 다음 축파원 때 피터 형이 어떤 반응 보일지 기대된다. 이 대 일 지고 있을 때 이제 세 명 이렇게 빼고 세 명 교체 다 동시에 하니까 그때부터 혼란스럽고 이렇게 삼 대 일로 졌으니까 좀 슬퍼요. 그래도 맨시티보다 앞서가 있고 토트넘보다 앞서가 있으니까 아직까지 괜찮아요. 그 다음에 잉잉님, 오 연승 후 패배 감사합니다. 하고 폼보님, 음 바로 졌쥬. 아, 강등권한테만 이겼쥬. 진짜 아스널가 더 강한 팀처럼 맨유 올트래포드 가서 되게 멋진 플레이를 많이 했어요. 이 결과만 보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It's okay. Okay. 아스널은 앞으로 파이팅! 뭐 모든 팀, 토트넘, 손흥민도 파이팅 합시다. 그래서 첫 번째 기사부터 보면 되게 재밌는 내용인 것 같아요. 프리미어리그 선수 중에 작별 인사를 랭킹을 매겼죠. Gabriel Jesus top, top, top이죠. 그 다음에 Wesley Fofana not. Top 아닌 거죠. So when you leave a club, you at least have to leave a note on your way out. 나가면서 이런 노트 한 장라도 두고 가야 된다. Otherwise, you'll become a villain. 안 그러면 악당 된다. The entries that are being judged are on their perceived sincerity. Perceive 하면 약간 인지된, uh, sincerity는 성의죠. 그 다음에 aesthetic quality. Aesthetic 하면 약간 미학적. 얼마나 예쁘게 포장돼 있는지 영상이든 편지든 랭킹을 매겼다는 말이죠. Gabriel Jesus. There are several video farewell letters on the list. 이 리스트에 진짜 영상 작별 편지들 몇 개 있는데 but very few come with the sheer production value that Jesus or Jesus brings to the table. Sheer라는 단어도 그냥 무슨 크기 정도 양을 강조했을 때 여기서 sheer production value, 생산 가치 직역했을 때 그래서 너무 많은 투자가 보인다는 얘기죠. Jesus brings to the table. Bring to the table 하면 어디에다 제시하는 거죠. Uh, we've got youth clips. 유소년 시절 때 클립도 있고 또 we've got adult clips. 성인 돼서 그런 클립도 있고 that's clearly been thought about and written well in advance. 그래서 많이 생각돼 있고 어, 오래 전부터 이렇게 뭐 대본을 썼다는 얘기죠. Excellent farewell video and letter. 아주 뛰어난 작별 영상 편지. Top marks. Marks라고 하면 점수죠. 아주 톱한 점수를 받았다. 그래서 일 위 선수는 Gabriel Jesus. 이 위 선수는 Kalvin Phillips. Granted. 그렇게 문장 시작할 때 뭐를 인정하고 시작하는 거죠. Granted, Phillips basically turns in a highlight video here. 그래, 인정해. Kalvin Phillips 선수는 여기서 하이라이트 영상을 제출했어요. Turn in라는 거 팬들한테 작별 인사를 어, 제출하는 거죠. 하이라이트 영상을 이렇게 그냥 제출했으니까. But he's showing off his own kid pictures wearing Leeds shirts. 그 어린 시절에 그 선수가 자기랑 똑같이 그 팀을 응원했다는 거. 팬들 이거 진짜 좋아해요. 영국 팬들. Showing himself helped bring the club into the Premier League. 다시 프리미어 리그를 이끈 선수 중에 하나였죠. Singing songs with the supporters. 선수가 그렇게 하면 너무 사랑에 빠지고. And it's all set to Adele. Set to 뭐뭐 할 때 그 뒤에 무슨 음악 이름 아니면 가수 이름가 나올 때 그 배경 음악이 그것이다. 그런 식으로. 아델은 알잖아요. 눈물 나는 그런 노래 잘해서 이렇게 이 위를 평가받은 것 같아요. Number three, Pablo Dybala. 유벤투스 선수죠. It's just raw emotion. 여기서 raw가 진짜 생라는 뜻이잖아요. Emotion 하면 감정, 생 감정 하면 그냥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필터 없이. Showing his raw emotion in the video. 그 다음에 몇 명 선수들 더 있는데 그 꼴찌 선수 마지막으로 <laughs> 살펴보고 싶어요. Wesley Fofana. This is the worst farewell letter on this list. 이 리스트에서 이 작별 편지는 최악이다. It's the only one that is openly hostile towards the former club. 이 작별 인사들 중에서 openly hostile, 적대적인. 그래서 완전 이 선수가 그냥 대놓고 전 구단을 조금 안 좋게 얘기하는 거죠. It's petty to an extreme. Petty 하면 사소한, 되게 약간 무시하면서 사소한 얘기 담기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약간 포파나 선수는 너무 petty하다.
솔직히 어, 선수가 구단 떠났을 때, 특히 좋은 데 가고 큰 이적료로 갔을 때 그 전 구단한테 감사해야 되는 거 있죠. 그만큼 잘 활약을 했으니까 이적할 수 있으니까. 포파나 선수도 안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that's a little bit petty Fofana. 뭐 여기 영국 사람들에게 선수를 따라서 응원팀이 바꾸는 것이 흔한 일일까요? 이렇게 질문했는데 영국에는 no, no way, 흔한 일 절대 아니에요. 제 시대에는 그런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거의 죽을 죄예요. <laughs> 축구 팬들 사이에. 한 구단 죽을 때까지. 요즘 제가 듣기로 뭐 인스타그램 같은 거 선수 follow 했잖아요. 그래서 그 선수의 팬 진짜 돼서 이제 그 선수 따라가는 영국 애들도 종종 있대요. 요즘 젊은 애들은 아우 진짜 저 이해가 안 가요. 진짜 어떻게 선수를 좋아해서 이렇게 support 할 수 있죠? 그 또 아스널 선수인데요. 코시엘니 선수, 그 중앙 수비수, 한 이, 삼 년 전 얘기인 것 같은데 아스널 떠날 때 프랑스 팀, 아마 자기가 어릴 때 응원했던 팀으로 가게 됐어요. 근데 그때 이적했을 때 감정 뭐 나쁘게 떠난 것도 아니었지만 이제 이적하면서 소셜미디어에 올라왔던 영상 아스널 팬들 너무 기분 나빠했던 게 아스널 유니폼 입다가 그거를 아마 효과로 이렇게 싹 빼고 그 다른 새 팀 유니폼을 이렇게 바꿨어요. 그런 효과로 영상에서 이 팀은 이제 아니다 이런 의미를 보여주는 거 잘 없어요. 기분 나쁘죠, 그 전 팀. 원래 아스널 선수 이렇게 행동하는 거 아니다 약간 생각했어요. 이제 두 번째 기사를 넘어가 볼까요? Premier League Top Scorers twenty twenty-two twenty-three. Top scorer는 득점왕이죠. Uh, Haaland, Salah and the race for the Golden Boot. 진짜 race 경주처럼 이렇게 Golden Boot라는 트로피를 얻기 위해 한 시즌을 이렇게 뛰는 거죠. 작년은 살라하고 손흥민 선수가 그거를 이렇게 비겼으니까 너무 큰 이슈 됐죠, 한국에. 그래서 이 기사에서 누가 올 시즌 어, 득점왕 될 건지 순위를 매기고 예상을 하는 거죠. 득점왕 리스트를 뽑으면서 이렇게 평가하는 거라서 조금 기분 안 좋지만 손흥민은 없어요, 이 리스트에. 아직 골 안 넣었으니까 이때 당시에. 그래서 number one, Erling Haaland. 이미 열 골 넣은 상태였죠, 이 기사가 나왔을 때.
A move to England for Erling Haaland always felt like being a matter of time. A matter of time라고 하면 시간의 문제. So move to England, 영국 오는 그 이적은 그냥 시간의 문제였지. And Man City won that particular transfer lottery in twenty twenty-two. 여기서 lottery, 그 로또 얘기죠. 모든 구단이 진짜 할란드를 원했죠. 근데 맨시티가 그 로또를 이겼어요. 할란드를 이렇게 샀으니까. The prolific Norwegian could be the bargain of the season. 여기서 좋은 표현이 많이 나오죠. Prolific 할 때 이 단어는 축구에 특히 많이 써요. 다작하는, 골 많이 넣는 선수를 prolific player 혹은 prolific striker. Number two, Alexander Mitrovic, Fulham, six goals. 완전 거의 반이죠, 할란드 골수에 비해서. Fulham number nine, Alexander Mitrovic rewrote Football League history books last season. History book 하면 역사책, rewrite 하면 다시 쓴다는 얘기잖아요. 그 역사책을 다시 썼다, 기록을 깼다는 얘기죠. He hit forty-three goals in the Football League. Football League라는 거 원래 영국의 축구 시스템이었어요. 상위에 있는 팀들 프리미어리그 있기 전에 다 Football League였어요. 이 Football League에서 기록을 깼다는 거 그 프리미어리그 외에 이런 기록을 깼다는 얘기죠. By scoring forty-three goals. 진짜 많이 넣었죠. 그 다음에 이 리스트에서 세 번째 Harry Kane, Tottenham Hotspurs, five goals. A man that already has three golden boots to his name. To his name 하면 자기 이름에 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자기 것을 뜻하는 거죠. 그 golden boot 상 세 개나 있잖아요. Tottenham frontman, frontman 하면 밴드에 제일 잘 알려진 뭐 lead singer를 뜻할 수 있지만 축구로 얘기했을 때 공격수를 주로 frontman라고 하죠. Up front라는 포지션도 영국 영어의 공격수라는 뜻 가지고 있으니까. Harry Kane certainly knows his way to the back of the net. Back of the net 하면 골 넣는 비유적인 표현이죠. 공이 이렇게 넷 뒤쪽에 들어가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 제작진들의 질문. 아직 시즌 초반인데 앞으로가 기대되는 선수는? 모든 프리미어리그 선수들 진짜 이 선수를 제일 기대하는 것 같아요. Erling Haaland. Erling Haaland 이제 맨시티 들어오면서 완전 불꽃처럼 출발했잖아요, 프리미어리그에서. 할란드 선수는 완전 골 넣는 괴물 같아요. 너무 잘해가지고 아주 기대돼요. 아스널 팬이지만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에요. 자, 이제 세 번째 마지막 기사 살펴볼 시간인데요. How many Champions League goals does Lionel Messi need to catch Cristiano Ronaldo? 이것도 골 닷 컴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메시 선수는 챔스에서 몇 골을 넣어야 크리스티아노 로날도를 잡을 수 있냐? 그 득점왕, 그 진짜 챔스리그 역사에서 계속 싸우고 있는 거, 이거 진짜 다시 보기 힘든 시대인 것 같아요. The Portuguese superstar is set to miss out on elite club competition this season. 올 시즌에 호날두라는 포르투갈 슈퍼스타가 elite club competition, elite club competition 얘기하면 챔스 리그를 이렇게 뜻하는 거죠. 아, miss out 하면 뭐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로날도는 챔스 리그 출전 못한다는 말이죠. Could an eternal rival snatch another record away from him? Forever rival가 리오넬 메시죠. Snatch 하면 이렇게 빼앗기는 거죠. 또 다른 기록, 호날두 다른 기록을 빼앗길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는 거죠. 이게 진짜 재밌는 거죠. 호날두가 대회 안 나가니까 메시가 그때 기회를 잡아서 골을 많이 넣어서 이제 일 위, 역사 일 위 선수를 될 수 있는지 챔스리그에서. 그래서 메시는 백이십오 챔스리그에서, 크리스티아노 로날도 백사십, 백사십 개의 골을 넣었어요. 십오 골 차이죠. 한국 사람들 수학 잘하니까 바로 알아챘겠죠. 한 시즌에 열다섯 개 챔피언스리그 골 넣는 거 원래 한 열 개 왔다 갔다지만 이 두 선수는 아마 그거보다 더 많이 넣었을 거예요, 역사적으로. 그래서 가능하지 않을까 싶는 거예요. Uh, Messi will be hoping to figure prominently in that contest. Figure prominently 하면 진짜 약간 보이게끔 어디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즉 큰 역할을 하고 싶은 거죠. A man that has conquered Europe on five previous occasions with United and Real Madrid has found the target on one hundred forty occasions. 이거 로날도 얘기죠. Conquered Europe, 진짜 정복했죠. Five times, Man United하고 Real Madrid랑 총 다섯 번.
Found the target. 이 말도 또 골 넣었다라는 다른 표현이에요. Find the target. He's found the target on one hundred forty occasions. 백사십 번 이렇게 골을 넣어봤던 선수죠. When rubbing shoulders with the Champions League elite. Rub shoulders 하면 말 그대로 진짜 이 어깨 부분, 다른 사람 어깨 부분이랑 이렇게 비비는 거죠. 이렇게 축구 경기에 얘기할 때 그냥 상대됐다는 거죠. 아니면 같은 팀에 뛰었다는 거예요. 구분돼 있지 않아요. However, he will be playing no part in twenty twenty-two twenty twenty-three. Play a part 어디 어디 무슨 역할을 하는 거죠. 네, 이번엔 no part, play no part 하면 역할이 없는 거죠. 즉, 이 대회에 출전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Ronaldo will play no part in the Champions League. What are the chances of Messi breaking Ronaldo's Champions League goal record in twenty twenty-two twenty twenty-three? 그렇게 마무리하는데 진짜 그 확률이 어떻게 될까요? 메시 vs 호날두, 이 둘의 대결은 언제쯤 끝날까요? 호날두가 이제 처음으로 선발 출전 선수 아니다 약간 평가를 많이 받으니까 저번 시즌이 마지막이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이거 진짜 제가 축구 팬 생활의 대부분을 차지했던 것 같아요. 이 얘기 이제 슬슬 마무리하는 느낌이 나긴 나요. 틀렸으면 좋겠지만 지금 끝났다. 음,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메시와 호날두를 뛰어넘을 선수가 나온다면 누구일까요? 뛰어넘는다. 그렇게 보기가 힘들 것 같지만 기록 같은 거 봤을 때 깰 수 있는 선수는 아까도 얘기했던 얼링 할란드 선수. 특히 그 챔스리그 골 기록을 깰 수 있는 사람 이 할란드 선수일지 않을까. 음바페 선수도 조금 기대 있지만 할란드만큼 오로지 진짜 골 넣는 능력, 그 정도의 공격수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자, 이제 closing 할 시간이고 이 세 기사 다 흥미롭게 봤는지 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래요. 이제 앞으로 선수가 떠날 때 어, 아무리 감정이 전 팀한테 나쁜 거 있더라도 팬들을 위해서 그렇게 나쁜 작별 인사 안 하는 거 추천하고, 두 번째 기사는 골든 부츠, 그 득점왕 누가 될 건지 이미 끝나지 않았을까요? 할란 선수 큰 부상 안 입은 이상에 백 퍼센트 일 위 차지할 것 같아요. 그 세 번째 메시, 호날두 내년 이때쯤 이 얘기 하고 있을 건지 제 생각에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올 시즌 약간 마지막으로 이 두 선수 동시에 활약 볼 수 있는 거 마지막 기회이지 않을까 싶어서 최대한 많이 이 선수 경기 관람하면 뭐 티비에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주 십 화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고 지금까지 축파원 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